그 지하수 파신 분들은 지하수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네.
또 형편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못 하신 분들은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그냥
형편이 안 되신 분들이라면 어떤 분들이세요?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경제 사정이나 뭐 지하수 파는 게 또 뭐 몇십만 원이 되는 게 아니니까 또 연세 드신 분들 또 농사 짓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몇 가구는 그냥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탱크에다 받아다 쓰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그냥 또 모다로 해서 그냥 개울물 쓰시는 분도 있고 그런 상황이죠 지금.
네. 네. 네.
그러니까 꼭 필요한 거죠 이게 상수도가.
원래 먹으려고 팠는 건데 그때 당시에 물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랬는데 물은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그는 걸 짓고 나서부터 물이 줄기 시작을 하는데 물이 양이 적어서 지금은 이제 장사를 하니까 물이 양이 줄으니까 영업하는데 너무너무 지장이 온다는 거지.
아, 네. 네.
마음껏 쓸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상수도가 없으니까 여기는 상수도가 아예 없으니까는.
동두천에는 생긴 지 백 년이 넘은 오래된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동두천 광암동에 자리 잡은 쇠목마을이죠. 그런데 이 쇠목마을 주민들은 이 백 년이 넘는 오랜 기간 동안 이 수도시설 없이 지하수에 의존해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상황인지 한번 알아봐야 할 텐데요. 이 문제에 오랜 기간 취재해온 인천일보 김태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김 기자, 먼저 이 쇠목마을이 언제 생겨난 마을인지 그리고 또 마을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천구백십구 년 무렵 형성된 쇠목마을은 원주민 칠십 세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군부대 훈련 사격장이 쇠목마을로 들어오면서 소음으로 인해 원주민 일부가 떠나고 현재 남은 원주민과 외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현재 오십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네, 오십 세대가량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십 세대, 인구 수로 따지면 백에서 한 백이십 명가량 될 텐데 사실 적지 않은 마을인데 이렇게 오래된 이 마을에 왜 아직까지도 이 상수도 시설이 없는 건가요?
그렇죠. 아, 쇠목마을은 계곡과 맞닿는 지리적 특성의 탓에 상수도 공급 관로 묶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또한 가구가 적은 데다가 미군부대 사격장이 쇠목마을 초입에 있다 보니 상수도 시설이 안 된 것입니다.
네, 이 김태훈 기자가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오랜 기간 취재를 해왔는데 이 수도 시설이 없는 생활 사실 쉽게 이 상상이 안 가는데 현지 주민들은 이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 건가요?
그동안에 백 년이 넘도록 지하수만 먹다 보니 지하수가 또한 고갈이 된 상태에서, 어, 주민들이 굉장히 반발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시에다가도 많은 그 촉구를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남은 오십 세대들은 지금 그 지하수와 그 생수를 의존해 사-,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뭐 이 생수로는 이 식수를 대체해오고 뭐 기타 뭐 이렇게 뭐 세면이라던가는 지하수를 이용해서 이제 생활을 해왔던 거군요.
그렇죠. 예. 그 이제 지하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 년에 한 번씩 수질 검사를 받게 돼, 의무적으로 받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 년에 그분들은 항상 그 한 삼십만 원 들어갈 정도로 어, 의무적으로 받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지하수로, 어, 모든 걸 이제 그 생활적으로 쓰시고 먹는 물은 이제 생수 사다가, 어, 생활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뭐 이렇게 말씀만 들어도 굉장히 삶이 그동안 불편을 했을 것 같은데, 이 근데 이 그마저도 지금 이 지하수마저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고갈될 위기에 처해 있다면서요.
아, 백 년이 넘게 지하수를 사용하다 보니 비가 안 올 때나, 어, 계곡이 이제 그 많이 물이 많이 이제 그 바닥에 드러난 상태입니다.
물 부족할 때.
최근에 지하수마저 바닥에 드러내고 있는 또한 실정입니다.
뭐 그럼 빨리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은데, 이 한 가지 다행인 게 이 마을 인근에 있던 이 미군 기지가 일부 반환이 되면서 이 상수도 공급이 일부 가능해졌다고 들었습니다.
아, 미군 기지가 이제 반환이 됐죠. 근데 미군 기지가 이제 그 캠프 호비입니다.
네.
일부 부지가 반환되면서 이 지역이 개발 수요가 많이 느-, 늘어나면서 상수도 공급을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음, 그러면 지금 이 상수도 공급이 되고 있는 건가요?
상수도 공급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군요.
네.
아, 그럼 일부 이 그 부지가 반환이 되면서 상수도 공사가 이 된 게 아니라 이제 그냥 부지만 반환이 된 거고 다시 상수도 공사가 시작은 된 건 아닌 건가요?
아, 상수도 공사는 이제 시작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관로는 다 해놓을까?
네네.
관로는 다 이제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제 그 가압기만 이제 설치만 되면은 바로 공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음. 네, 그렇군요. 이 그러면은 이 지금까지 여직 이 상수도가 설치가 되지 않은 이유는 어떤 건가요? 뭐 국방부 뭐 부대, 부대랑 관계가 있는 건지요?
네, 시는 당초 이달 십삼 일 공사를 모두 끝내 쇠목마을에 수돗물을 공급할 계획이었습니다.
네.
이 도로를 소유한 국방부가 지난 오월 반환부지의 매각 대상 토지에 대한, 어, 협의가 이뤄지지 않았다며 시의 공사 중지를 통보를 했습니다. 이에 주민들은 물 없이 살 수 있냐, 이번에야말로 수돗물을 쓸 줄 알았는데 국방부가 상수도 공급 공사를 막는 바람에 주민들이 크게 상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 관로가 지나는 도로의 주인이 이 국방부이다 보니까 또 이 국방부랑 시와의 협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 결국 피해는 또 주민들이 입게 됐는데, 사실 이 굉장히 이 상수도가 들어오는 걸 주민들로서는 기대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또 다시 이게 무산이 되면서 이 주민들 반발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 뭐 주민들의 뭐 이렇게 뭐 공사를 촉구하는 움직임이나 이런 건 없었는지요?
촉구하는 움직임은 없었고요. 어, 주로 이제 그 마을에 있는 회장을 비롯해서 거기 몇 사람들이 시에다가 촉구를 많이 한 거죠.
그렇군요.
네.
결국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시와 국방부가 이 합의를 봐야지 이 공사가 다시 진행이 될 텐데, 자, 다행인 거는 이 저 최근 이 동두천시와 이 국방부가 조건부로 이 합의를 마쳤다는 소식이 있는데 이 수-, 어떻게 된 상황인지 좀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동천시는 어, 국방부 주한미군 기지 이전 사업단이 있습니다. 그 관계자와 지난 삼십일일 날, 지난달입니다. 회의를 열고 쇠목마을 상수도 공급공사 문제를 논의를 했습니다.
네.
국방부는 일 년간 무상으로 땅을 쓰는 대신 그 안에 매입하라고 제시했습니다.
네.
공사 토지에 대한 영구시설물 원상회복 계획 제출, 이에 보증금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동천시는 이에 대한 요구 조건을 받아들였죠. 국방부도 상수도 공급공사 재개를 허가해 다음 주부터 이 공사 시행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주면 이 녹화하는 시점으로 봤을 때는 이 팔월 초가 될 때, 네, 뭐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팔월 초부터 들어가는 거죠.
쇠목마을 주민들 입장에서 결국 이 국방부가 이 일 년간 이 토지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 합의를 하면서 이 극적으로 이 공사가 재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결국은 이 동두천시에서 이 땅을 매입해야 되는 이 과제가 남아 있는데, 자, 시 관계자와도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셨을 텐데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나요?
네. 일단 이제 그 현재 동천시에서는 이행 보증, 보증보험으로 대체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 년 안에 어, 수도 공급이 되면은 그때 가서 어, 시에서 땅을 이제 매립하는 걸로 한 삼천 평이 됩니다.
네.
삼천 평이 된 가운데 이제 시가로는 한 삼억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동천시에서 매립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이 삼억 원에 대한 재원 마련은 전액 시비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군요. 자, 뭐 일단 상수도가 공사, 상수도 공사가 진행이 된다는 건 굉장히 다행스러운데 언제쯤 마무리돼서 이 주민들이 편하게 이 수도를 이용할 수 있을까요?
아, 이르면은 그 오늘, 오는 팔월 말 아니면은 구월 말쯤에 수돗물이 공급할 될 전망입니다.
그렇군요. 뭐 그렇다면 이제 관건은 이 공사가 제대로 이루어지는지, 이 뭐 졸속으로 추진해서 빠른 시간에 공급하다 보니까 공사를 무리하게 진행하다 뭐 부실 공사가 되진 않을지, 그리고 또 이 시와 이 국방부가 합의한 이 사항이 잘 이루어지는지 이 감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지금 남은 구간은 그 남은 구간은 이제 그 진입도로에 대한 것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포장도 임시 포장이 돼 있지만은 지금 현재 어, 시에서 이제 공사를 남은 공사를 이제 가압기입니다. 이제 가압기는 이제 물을 이제 끌어올리는 그 시설인데 그거만 마무리가 되면은 바로 이제 음, 한 달 후에는 수도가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수도가 없이 이 지하수에 의존해서 살았던 이 쇠목마을 주민들에 대한 뭐 시나 뭐 해당 지자체에서 이 보상이나 어떤 복지 같은 건 따로 없었는지요?
네, 그 복지 부분이나 시에서 이제 어떤 혜택을 지원해 준 건 없습니다. 현재까지. 다만 이제 지금 이제 쇠목마을 주민들은 오로지 이제 그 수돗물이 공급이 된다는 그 전망을 갖고 또 어저께도 이제 그 소식을 듣다 보니까 거기에 마을에 그 주민 회장님이 계십니다.
네.
그분이 너무 좋아서 어, 언제는 우리도 이제 수돗물을 먹게 생겼다 하고 그런 기쁨을 나누는 저한테 메시지가 또 왔습니다. 아, 인천일보가 너무 큰 일을 해주셨다. 그런 그 메시지를 어저께 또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이 동두천 쇠목마을 주민들은 이 드디어 수돗물이 공급된다는 소식을 듣고 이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사쇼에서 처음 이 주제를 이 선정하고 이 조사를 할 때는 이 국방부와 동두천시의 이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 해결점을 찾기 위한, 대안을 찾기 위한 이 준비를 했었는데, 자, 이 녹화를 준비하는 도중에 극적으로 이 타협점을 찾으면서 반가운 소식 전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시사쇼는 인천과 경기도 곳곳에 작은 목소리까지 담아낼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 기울이겠습니다. 김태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사쇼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